안녕하세요. 성경통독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번에 통독하는 범위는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장까지, 또 역대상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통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통독 범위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사건과 정황에 따른 다윗의 마음이 담겨 있는 시편도 같이 통독하게 됩니다. 그 시편들을 보면요, 참회의 시편도 있고요, 승리에 대한 감사의 시편도 있고요, 또 탄원 시편들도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모든 시편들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제가 금요기도 때마다 이 시편들 하나하나를 설명하면서 우리들이 시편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도 같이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기도의 영상들을 보면요, 이 시편들에 대한 내용과 또 이 시편들을 보는 여러 가지 방법들, 예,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깨달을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통독 범위 내에 이 다윗과 밧세바의 사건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그 부분에 대해서 설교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시고요. 한 번 더 그 설교 영상을 들으시고 나서 통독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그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그 다윗의 인구조사 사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왜 거기 들어가 있을까라는 부분을 제가 돌아오는 주일 오후 예배 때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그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통독 범위 내에 가장 큰 이슈라 한다면 압살롬의 반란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른 여러 가지 가문 속에 치욕적인 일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다윗은 참 이상하게 그릇된 행동들을 하게 되고요, 그릇된 판단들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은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통독을 하면서 보게 될 건데요. 또 이러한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시는 신실함을 놓지 않고 계시죠. 그래서 저는 이번 통독을 하면서 가장 마음에 와 닿았던 부분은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한 부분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신 하나님, 그러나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의 억울함을 놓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억울한 사정들이 있다면 그 억울함을 반드시 회복하시고 돌이켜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공의로운 하나님에 대한 이 탄원시들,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얼마나 부조리한 사회입니까? 억울하게 여러 가지 일들을 저희들이 경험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힘이 지배하는 것 같고요. 때로는 세상적인 물질이 지배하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외면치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공의로움입니다. 공의롭게 판단해 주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저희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이번 통독을 통해서 그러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으면 합니다. 저희들이 첫 번째 맞닥뜨리는 시편은요, 삼십이 편과 오십일 편입니다. 두 시편 다, 다 밧세바 사건과 관련 있는 시편입니다. 삼십이 편은요, 밧세바 사건으로 죄를 범한 후에 용서받는 기쁨을 노래한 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 시가 유명한 것은 성 어거스틴은 이 시를 그의 침상에 붙여놓고 읽을 때마다 그의 방탕함을 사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오십일 편은요, 나, 나의, 내가 이러한 일 인칭 주어가 무려 삼십이 회나 등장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자기 스스로 얼마나 이 밧세바 사건을 참회하고 있는지를 뼈를 깎는 듯한 아픔을 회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단어들 속에서 반복되는 단어들, 단어들을 통해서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하는 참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다윗의 승리가 있다면 바로 그 터닝포인트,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다윗의 수난 시대가 이어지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가족으로 인한 수난, 또 국가적 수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시간적으로 보면 저희들이 쭉 보면 다윗과 밧세바의 불륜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솔로몬이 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반란이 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와 하나님의 형벌이 이어집니다. 저희들이 이러한 순서대로 시간적 흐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통독하시면 됩니다. 먼저 다윗 가문의 환란을 보기 전에요, 우리가 나단 선지자를 보내신 하나님을 저희들이 저번 주에 같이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을 별미성경 여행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 왕에게 도전할 용기와 권위를 가지고 있었을까? 인근 국가에서는 그러한 사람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렇죠. 어떻게 감히 왕의 권위에 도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은 분명히 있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왕은 다윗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이 큰 죄를 저지른 후 자신의 대변인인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셨다. 바로 이 부분을 저희들이 주일 오후 예배 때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영상을 보면서 리마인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을 징벌하시죠. 세 가지 징계를 허락하셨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윗의 집에서 칼이 영원토록 떠나지 않을 것이다. 다윗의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될 것이다. 지금 태어난 아들이 죽을 것이다. 이러한 징계 내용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들을 저희들은 통독하게 됩니다. 그러나요, 반드시 저희들이 기억할 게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성실하신 사랑을 하나님은 다시 확인시켜 주십니다. 먼저 간음하여 낳은 아들이 죽죠. 다윗은 그 간음한 아들을 살리려고 정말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그 아들을 데려가십니다. 놀라운 것은 다윗은 그 죽은 아들의 소식을 듣자마자 차분하게 그것을 담담하게 받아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신실한 하나님께 그 아들을 살려달라고 기도했지만 그 아들을 데려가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라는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솔로몬을 주심으로 인해서 여전히 다윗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십니다. 그리고요, 암몬 족속을 완전히 징벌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시죠. 근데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다윗 가문에 근친상간이 일어나죠. 암논이라는 아들이 배다른 누이 다말을 범하게 됩니다. 그렇게 상사병이 걸리도록 다말을 사모했던 그가 그 다말을 범하고 나서는 헌시작처럼 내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다윗이 침묵하게 됩니다. 다윗의 침묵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되지만 그것이 율법적으로 결코 옳지 않은 행동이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우유부단함 때문에 압살롬의 살해를 범하게 되는 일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죄가 죄를 낳게 되는 것이죠. 암논이 결국 이 년을 기다린 그 압살롬의 치밀한 살해 계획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일로 인해서 압살롬은 도망을 가게 되죠. 이러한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압살롬이 귀환을 합니다. 그런데요, 삼 년 후 다윗은 이 별다른 벌을 내리지 않으면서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거예요. 차라리 벌을 내리면 압살롬의 마음이 편할 텐데 압살롬을 보지 않는 겁니다. 돌아오긴 했는데 그 압살롬의 죄를 용서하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자 이 년 뒤에 압살롬이 다윗에게 화를 냅니다. 차라리 벌을 내리든지 왜 나를 이런 식으로 대하느냐라고 다윗에게 요구를 하죠. 그런데 다윗은요, 그에 대해서도 그냥 입맞춤하고 그를 완전히 사면해 줌으로 인해서 또 다른 다윗의 참으로 우유부단함을 다시 보게 됩니다. 다윗이 율법적으로 분명하게 결정하고 징계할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한 징계를 해야 되는데 다윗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공의롭지 못한 부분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해서요, 압살롬은 다윗의 왕권을 노리게 되죠. 먼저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그 부분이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사 년 뒤에 자신의 인기가 올라가자 쿠데타를 일으켜서 결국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윗은 부랴부랴 피신을 하게 되죠. 그런데요, 다윗 가운데 늘 있었던 마음이 있어요. 다윗의 여러 가지 연약함도 있었지만 다윗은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자신을 쫓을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다윗은 믿었습니다. 다윗의 가문을 끝까지 지켜주겠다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다윗은요, 언약궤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궤 앞으로 부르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피난 가는 과정 속에요, 시므이가 저주하는 부분이 유명한 부분입니다. 시므이는요, 사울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시므이는 다윗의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는 반체제 세력의 아주 우두머리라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요구를 하지만 다윗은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압살롬이 통치를 합니다. 근데 그 압살롬이 통치를 할 때 그 옆에 있던 모사가 있는데요. 그가 아히도벨입니다. 다윗의 모사였던 이 아히도벨이 이 압살롬에게 그럴싸한 왕으로서의 위치를 공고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줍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바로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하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이 밧세바와 범한 간음죄는 은밀하게 이루어졌지만 압살롬의 후궁 동침 행위는 모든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은밀하게 지은 다윗의 죄를 징계하시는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하게 됩니다. 아히도벨은 자신이 건의를 합니다. 내가 일만 이천 명만 데리고 가서 다윗 한 사람만 죽이고 오겠다. 다윗 한 사람만 죽이고 나머지는 내가 다시 다 이끌고 오겠다라고 건의를 합니다. 그런데요, 동시에 자신의 친구인 후새를 압살롬에게 보냄으로 인해서 다른 모략을 말하게 합니다. 다윗은 백전노장이니 시간을 두고 대세를 몰아서 완전히 이겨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다윗이 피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다윗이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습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이 후새의 모략에 의해서 밀려나게 됩니다. 아히도벨은 이 일로 인해서 고향으로 내려가서 결국 자살을 하게 됩니다. 후새의 전략이 받아들여지게 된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 압살롬과 다윗 군사들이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요압은 그렇게 다윗이 간곡하게 부탁했던 그 압살롬만은 살려달라고 했던 그 부탁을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압살롬을 죽이게 됩니다. 근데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이 너무 슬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군사들이 궁궐로 들어올 때는 참으로 떳떳하지 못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 다윗이 너무 슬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자 요압이 직언을 하게 되죠. 어떻게 다윗 자신을 위해서 싸운 저 병사들을 저렇게 배려하지 않을 수 있느냐라고 조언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그 조언을 받아들이고요. 다시 왕의 자리에 복귀하게 됩니다. 다윗이 회복하는 과정들을 보면요. 먼저 아마사를 맹세까지 하면서 다윗의 군대 지휘관을 삼습니다. 왜냐면요, 비록 적군에 있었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는 용서함으로 포용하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요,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주고요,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오게 하려고 길갈로 모이게 되는 장면이 십구 장에 펼쳐집니다. 다윗이 복귀하자 다윗을 그렇게 욕했던 시므이가요, 일천 명이나 되는 자신의 추종자들을 데리고 와서 다윗에게 또 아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용서해 줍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윗의 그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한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투영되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므비보셋이 또 다윗을 맞이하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누굽니까? 그렇죠. 요나단의 아들이죠. 요나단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다윗이 보호해 주었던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그가 길보아 전투에서 블레셋에게 패했을 때 급히 도망치다가 유모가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절름발이가 되었던 바로 그 므비보셋, 정말 처량하게 살고 있던 그를 다윗이 받아들여줘서 다윗과 함께 식사를 하던 그 므비보셋이 다윗이 도망갈 때 그가 함께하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왜 함께하지 못했냐라고 물어보니까 자기와 같이 있었던 시바가 자기를 속였다라고 정직하게 얘기를 하죠. 다윗은 그것을 인정해 주고요. 그래 참 아이러니하게 그것을 속였다 그러면 시바를 버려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참 공교롭게도 시바에게 반, 므비보셋에게 반 재산을 분할해 주는 것으로 매듭을 짓습니다. 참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다윗은 공의롭지 못하는 부분들이, 그런 연약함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저희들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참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통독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또 중간에 세바의 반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바의 반역도 한 여인의 지혜로움을 통해서 세바가 목을 베임을 당함으로 인해서 그 전쟁은 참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 요압에 의해서 정리가 되죠. 그리고 나서 저희들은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을 통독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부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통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리를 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이십일 장에 삼 년간의 기근으로 시작돼 가지고요, 인구조사로 마무리 짓게 되는 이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의 내용이에요.
다윗이 그 사이에 블레셋과 싸워서 이기고요. 그로 인해서 다윗이 승전가를 지어 부르는 장면이 있고요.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 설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 오후 때 이 부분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때 이 부분을 또 같이 더 깊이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통치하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왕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삼 년간의 기근의 원인은 사울왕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지막 인구조사로 인한 전염병도 다윗 왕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요, 분명한 그의 왕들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운명이 결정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지도자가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전 공동체가 힘들어지는 상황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한 사람의 순종은요, 공동체를 살릴 수도 있고요, 죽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의 삶 속에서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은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산다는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느냐, 아니면 내가 축복의 통로로서 그 길을 막고 있느냐, 아, 이런 부분이 같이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무엘하를 통해서 바로 그 부분을 깨달았으면 합니다. 이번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그 인자하심을 다시 한번 풍성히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우리에 대한 정체성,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즐거운 통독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